드리면은 깊고 그윽한 어떤 그러한 정신적인 영역, 그죠? 그다음 그 정도 되는 수준, 우리 근기라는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사회적인 표현으로 제가 고수, 하수라는 표현을 썼지만 부처님은 인생의 삶의 최고의 고수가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불사의 삶을 산다. 그러니까 법계법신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하시고 법계로 돌아가신다. 법계로. 이 육신은 버리지만 우리 회당대장사도 마찬가지죠. 법계에서 와서 법계에서 돌아가는 겁니다. 그죠? 무심무종이고 그리고 불생불멸의 어떠한 삶 그 자체. 그렇게 삶을 볼 수 있게끔 우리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깊어져 가야 됩니다. 우리가 수행하고 우리 공부하는 것이. 그죠? 그러니 불사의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런 말이 있잖아요. 죽기 전에 내가 진짜 죽으면은 죽을 때 죽지 않는다는 표현이 있어요. 뭐냐면은 죽기 전에 내가 진짜 죽는다면 내가 죽어야 될 게 뭐예요? 우리 그런 표현을 쓰시죠. 성질 죽여라. 죽기 전에 내가 이 육신이 인연이 다 해서 이 육신이 그죠? 땅 속에 들어가든 거기 화로에 들어가든 그 전에 내가 진짜 죽을 수 있다면은 진짜 죽을 때는 내가 안 죽는답니다. 절대 안 죽는답니다. 불사의 삶을 산답니다. 그죠? 재밌는 표현이지 않아요? 멋진 표현이지 않아요? 그죠? 죽기 전에 내가 죽을 수 있다면은 죽을 때, 진짜 죽을 때 죽지 않는다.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죠? 우리 서산대사라는 분이 그런 말씀하셨답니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고요한 물은 깊게 깊이 흐른답니다. 그러니까 깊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깊은 물은, 그죠? 깊은 물은 소리 없이 흐른답니다. 그죠? 소리 없이 흐른다. 그래서 우리가 깊어지고 깊어져야 되는 극한, 그 사람은 자꾸 깊고 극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 눈을 볼 때 그 눈도 깊고 극한. 그래서 다른 사람의 얼굴을 바라볼 때도 내가 늘 극하게 바라보셔야 돼. 극하게 깊은 마음으로 바라보셔야 되지, 얕은 그 사람의 드러나 있는 그 표면에 있는 그 행동이나 그 언행을 보고 내가 판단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속마음을 보고 본심을 볼 줄 알고, 나를 불편하게 할 수 있는 언행일다 손치더라도 그 사람을 이해하고, 우리가 늘 우리 강도 발언하잖아요. 이해하고 용서하는 그 마음, 내가 깊고 그윽한 마음으로 바라다 보면은 부처 아닌 사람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어저께가 보니까 지구의 날이었어요. 지구의 날. 예, 모르셨죠? 그죠? 지구의 날인 거 모르셨죠? 예, 저도 몰랐어요. <laughs> 몰랐는데 보다 보니까 어저께 인터넷을 뜨는데 거기에 지구의 날이라고 떠요. 그래서 어제가 지구의 날이에요. 온 유엔에서 정한 지구의 날입니다. 지구의 환경을 생각하고, 그죠? 생태계를 생각하고, 우리 늘 이야기를 하잖아요. 뭐 조금 두렵고 무섭기도 합니다만은, 우리 후손들에게, 후손이라는 것은 결국은 납니다. 우리 무시무종이었던 이 윤회의 삶을 이야기할 때 후손이라는 것은 결국은 나의 삶이에요. 우리 아름다운, 그리고 우리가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러한 지구 생태계와 지구 환경을 물려주기 위해서는 골든타임이 10년도 안 남았답니다. 네, 골든타임. 이 10년 동안 잘 내가 유지하고 보존하고 지켜나가야지 우리 후손들에게도 정말 사람이 살 수 있는 살만한 그러한 환경을 물려줄 수 있다. 환경뿐만 아닙니다. 요즘 이렇게 보면은 불법은 최후 세간법은 그림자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진리라는 것도 이 말법 시대에 진리를 등한시하고 진리를 멀리하고 살아가는 모습들도 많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인간 세상 속에서 정치는 정치대로, 경제는 경제대로 참 살기가 팍팍하고 힘들다, 고달프다라는 것을 우리가 많이 느낍니다. 그죠? 많이 느낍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삶이 물질은 막 풍부해서 물질은 막 풍족하다는데 돈은, 세상에 돈은 많은데 내 수중에는 별로 없어. 그죠? 그리고 과거에 비해서 나는 많기는 많아. 자가용도 타고 다니고 집도 있고. 근데 상대적으로 저 사람은 외제차인데 나는 아직까지 뭐 조그만 소형차고, 저 사람은 상대는 누구는 친구는 뭐 50평, 60평 아파트인데 나는 아직까지 20평, 10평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고, 이 상대적인 빈곤, 그죠? 여하튼 우리가 전반적으로 풍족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마음은 늘 더 과거보다 가난하고 과거보다 빈궁하고 곤궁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이 물질 시대의 오탁악세라는 이제 그런 표현을 쓰는데, 자, 이 지구의 날의 자연 생태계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삶에 지구촌에서 더불어서 살아가는 우리 동업 중생의 우리 사람들의 인간 세상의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볼 때 어떻게 하면은 지금보다 조금 더 화합하고 지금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 해결은 저는 부처님 가르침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불교의 문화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은 근본은 뭡니까? 우리가 법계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법계, 우주 법계.
인간 세상이 따로 있고, 그리고 중생들의 삶 속에서 축생들의 삶이 따로 있고, 우리 자연의 모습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천지인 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늘과 땅과 인간. 결국은 이 사상은 <clears throat> 동양의 어떤 <clears throat> 일반적인 사상이기도 합니다만은 부처님 가르침에도 <clears throat> 우리 실행론 가르침에도 천지인 사상이 있습니다. 하나입니다. 따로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다. 인간 세상에 우리 인간들도 하나의 어떤 공동체에서 너와 내가 따로 떨어져 있어 동떨어진 모습 같지만은 결국 그 뿌리를 들어보면은 너와 내가 분리할 수 없는 하나이듯이 우주 삼라만상 전부 다가 천지인 하나다, 합일이다. 이런 사상을, 이런 가르침을 우리가 부처님 가르침 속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비로자나 부처님은 뭐예요? 시방삼세 하나다. 하나입니다. 온 우주가 하나입니다. 온 우주에 충만, 온 우주에 가득해서 없는 곳이 없기 때문에 내 마음, 보살님 각자, 각자님 각자의 내 마음에도 내가 비로자나 부처님이 충만한. 왜? 우리는 하나기 때문에, 천지인 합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의 고통이 내 고통일 수밖에 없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의 어떠한 그러한 고통과 불행이 나의 불행과 나의 고통으로 나중에는 다 인연되어 돌아옵니다. 그리고 상대의 행복이 내 행복으로 인연되어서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죠? 자, 그러한 어떤 사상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은 실행론 가르침에도 우리 사람의 칭찬보다 달력 복구 사월다. 부처님의 칭찬받기를 원해야 한다. 사람이 못 다스리는 것은 법계에서 다스린다. 예. 우리가 사람의 칭찬은 왜 범위가 좁고 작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일을 해봤자 사람으로 칭찬받는 것은 나를 알고 있는 사람. 내가 지금 정말 좋은 일을 했어요. 그럼 내가 이 좋은 일을 갖고 우리 보살님 각자 다 칭찬해봤자 여기에 계신 분들, 그리고 막 소문을 내서 막 소문을 내도 얼마나 되겠어요. 근데 부처님의 법계의 칭찬은, 법계의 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의 칭찬은 천지인 만물이 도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천지인 만물이 도와주는 겁니다. 법계에서 도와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칭찬하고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법계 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이, 그리고 천지인 우주 만물이 나를 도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범위가 넓고 한량없이 큽니다. 그죠? 자, 그렇게 내가 천지 만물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 내가 인생의 고수가 되는 거예요. 고수가 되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우리 체상용 이야기할 때 6대를 내가 체를 바로 세워야 된다. 체를 바로 세워야 된다. 그죠? 퇴계 이황이라는 분이 그 어느 날 왕에게 충언을 드릴 때 그런 말을 했답니다. 체는 천명이기 때문에 체를 바로 세워서 국가와 백성을 다스려야 된다라는 충언을 했는데 체가 천명이다. 자, 우리 지난주 이야기했나요? 여기 제가 유교 경전 이야기하면서 천명지 위성이라는, 천명은 바로 천명을 성이라고 이야기한다. 우리로 말하면 천명이라는 것은 하늘의 명이라는 것은 하늘의 명을 어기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게 이야기하는 체라는 것은 내가 마음의 시민을 바로 밝히는 시민으로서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누구나 갖고 있는, 누구나 갖고, 보살님, 각자님, 나 누구나 다 어디서 만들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원래 밝은 건데 드러내기만 하면 원래 시민이 드러나는데, 그죠? 그 시민을 내가 중생심으로 덮어서 어둡게 살아가서 내 삶이 어두워지는 거지, 원래 밝게 빛나고 있던 것들을 걷어내고 위에 덮여있던 걸 걷어내고 드러내기만 하면 되는데 그거조차도 어떨 땐 참 힘들다는 겁니다. 내가 법계 법신과 천진 우주 만물이 도와주는, 칭찬을 받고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은 체를 바로 세우는 것이고, 체는 바로 천명이고, 그 천명이란 것은 내가 시민을 밝히는 겁니다. 시민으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시민으로서. 우리 첫 시간에 신구의 삼밀로서 살아가야, 구밀로서 말을 하고 의밀의 마음을 갖고 신밀의 행을 해야 되듯이, 그게 고수의 삶이듯이 부처님의 삶이듯이 내가 시민을 밝히고 살아가는, 시민을 밝히고 살아가 체를 바로 세울 때 내 삶이 내가 바로 시민이 밝아지고 체가 세워지면은 내 인생이, 자, 환경은 내 마음의 그림자다. 내 주변 모든 환경들은 밝아지고 바로 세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우주 진리입니다. 우주 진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시민을 밝히고 산다. 내가 시민 진리, 내가 염송하면서 마음 공부하면서 내 마음을 밝히고, 우리 등을 밝히는 것도 시민을 밝히는 의미, 마음을 등을 밝히는, 등 하나 밝혔다고 해서 내가 비싼 등 하나 비싼 등 하나 공략했다고 해서 내가 크게 큰 원이 이루어진다. 물론 현실적으로 그럴 수 있지만은 비싼 등이든 그리고 그냥 10,000원짜리 등이든 내가 얼마큼 내 마음을 밝히고 시민을 드러내고 채를 세워서 살아가냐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는 겁니다. 등을 밝히는 것은 내 시민을 밝히겠다는 그런 내 마음의 의지를 내가 드러내고 내가 그러한 마음을 갖고 삼밀의 마음으로 시민을 밝혀서 밝은 마음으로 살아가겠다는 내 서원입니다. 서원. 맹세를 하고 서원을 세우는 겁니다. 그죠? 그런 의미를 우리 분명히 갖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지구의 날, 지구를 복원시킨 듯이 내 마음에 우리가 어떻게 내 마음도 채를 세우고 시민을 밝히는 골든타임이 있지 않을까. 그죠? 물론 우리 심공이라는 것은 내 진리 인연 돼서 내가 다 복이 많아서 내가 지은 바 복이 수승해서 진리 인연이 돼서 진리에 들어와서 내가 평생을 마음 공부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은 나를 다시 회생시키고 시민을 밝혀서 내가 밝아진 그 마음이 체가 돼서 근본이 돼서 내 삶이, 내 인생이, 내 주변 모든 나로 말미암아서 나 한 사람 복이 있어 열 사람이 행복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한 사람 복이 없어서 한 사람이 탁하고 악해서 열 사람이 불행해질 수도 있다 그랬습니다. 나로 말미암아서 내 주변에 있는 내 가족과 내 부모 형제와 내 자식들과 그리고 우리 심당의 우리 도반들이 친구들이 같이 행복해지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으면은, 그죠? 인간의 무의식이라는 것은, 그죠? 이 자아라는 것은 자아, 내가 아상이고 그리고 아집이고 아욕이 있습니다. 잘났다는 생각과 집착과 욕심덩어리로 살아갑니다. 이런 것은 결국은 무의식의 본능에서 연유한 거고, 그렇지만 무의식의 본능에서 연유했지만 이 무의식의 본능은 내 자아의 노력으로, 나의 또 나라는 것의 노력으로 무의식의 본능을 바꿔내기도 합니다. 무의식적 본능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는 업식이고 우리 지난번에 그릇 이야기했죠. 좁고 작은 반쪽짜리 그릇이고, 그리고 하수의 마음입니다. 이게 내가 그렇게 내가 연유돼서 지금 현재의 모습을 갖고 살아가지만 현재의 모습을 다 근기차변이 있습니다. 천차만별이지만 그런데 내가 지금 어떤 노력을 의식적으로 어떻게 노력하고 어떻게 정진하고 어떻게 살아가냐에 따라서 이 내가 갖고 있는 이 업식이, 무의식적 본능이 업식이 내 마음그릇이 좁고 작은 마음그릇이 반쪽짜리 그릇이 온쪽짜리 큰 것으로 변해가기도 하고 하수의 마음이 고수의 마음으로 변해가기도 하고 그렇게 나의 의식을 변화시켜 나가는데 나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변화시켜 나갈 때 종족에 내가 속해 있는 그 종족의 본능도 업식도 무의식적 본능도 바꿔낸다. 다시 이야기하면은 작게는 나, 좀 더 넓히면 내 가족, 내 가족의 미래의 모습, 또 그 업식을 내가 바꿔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물리학에서 이야기하는, 과학에서 이야기하는 형태공명이란 공명. 내가 자식들이 공부 잘하기를, 자식들이 창성하고 건강하기를 늘 바라지만은 그 전에 내가 뭘 해야 돼요? 내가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 나를 변화시켜야 된다. 어떻게? 내가 공부하는 자세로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내가 건강한 삶을 유지할 때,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삶을 유지할 때 내 자식이, 내 후손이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내 자식이 공부 잘하는, 자기도 공부 못해놓고 자식들 공부하라고 자꾸 그러지 말고 그 전에 내가 공부 잘했었나? 학교에 다닐 때 내가 지금 현재 공부 잘하고 열심히 하고 있나? 책 보는 것을 즐기고 있나? 라를 먼저 들여다보고 내가 먼저 책을 보고 내가 먼저 공부하고 내가 먼저 하심하고 내가 먼저 정진하는 삶을 살아갈 때 내가 나의 무의식만, 나의 업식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과 우리 종족의, 우리 가족의, 작게는 가족, 크게는 종족, 넓게는 인간 세상, 인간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우리 동업중생들이 그렇게 바뀌어간다고 부처님이 2600년 전에 말씀하셨고 지금은 현대 물리학에서 양자 물리학에서 현대 과학에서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언 봉독합니다.